네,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지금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여기 이제 겨울이 왔나 봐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흰 서리가 내렸습니다. 아, 흰 서리가 내렸어요. 벌써 겨울이 왔나 봐요. 저희는 아, 이제 가을을 느끼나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? 여기 흰 서리 보이는 거. 흰 서리가 이렇게 내렸고요. 어, 여기 지금 양평입니다. 이게 경기도 양평인데 여기 보시면 물이 밖에 여기다 물을 좀 부어놨는데 얼었습니다. 지금. 어, 벌써부터 이렇게 아, 지금 영하 사 도 밑인가 봐요. 저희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얼었어요. 어, 조만간에 여기 저 지하수도, 이 지하수 물도 좀 빼야 되나 봐요. 지금 물도 잠그고 지금 겨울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저희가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 일곱 시에 왔는데 여기 벌써 겨울, 겨울이 온 것 같이 물을 떠는데 물도 얼고 여기 마늘 위에 보시면은 흰 서리가 지금 내려있죠. 어, 이 마늘들이 올 겨울을 잘 버티고 이겨내서 내년에 육쪽 마늘로 잘 나와야 될 텐데요. 여기 보시면은 뭐 거의 얼어 죽게 생겼어요, 지금 이 마늘이. 그래도 마늘은 영하 십 도까지 잘 버틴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갔을 때 이 마늘들이 어떻게 버틸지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. 잘 보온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